자, 이제 KT의 마지막.
야, 와우. 네.
나왔어요.
<laughs> 네.
<laughs>
이게 사실 언제 나오냐 언제 나오냐 이런 얘기가 좀 있었는데
예. 어, LCK에서 나옵니다.
그렇죠. 베인이라 하면 보통 삼이라, 그나마 삼이라 상대로 좀 나올 만한 챔피언인데 카이사 상대로도 이제 종종 쓰이기는 해요. 기본적으로
그렇죠.
예.
상대 조합을 봤을 때 뭐 릴리아가 방어템을 구성한다든지 뭐 크산테라든지 노틸 상대라든지 들어오는 챔피언 상대로 좀 받아치기 좋은 챔피언 구성을 하고 있으니까요. 확실히 좀 자신감 있게 꺼냈던 것 같고, 그러니까 티원이 이번 세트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했던 건 미드 정글 주도권인 것 같아요. 미드 정글 쪽 밴 픽을 많이 신경 쓰면서 이번 판은 좀 더 강하게 가보자 라는 판단을 내린 것 같고, 그 부분을 KT가 어떻게 받아칠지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렇죠. 그만큼 쌍포 조합이 또 강력하고.
예. 어, 예.
어, 그러니까 이게 카, 카정이 안 되기
어, 어, 어.
근데 이거
때문에
캐리아 이거 커즈가.
이거 지금 거, 커즈가 점멸 써서 넘어왔거든요.
아 근데
예. 그러면 캐리어는 이거 딱 걸리긴 했습니다만 좀만
일단 노틸은 위험하고요.
네, 오히려 역으로 역으로 역으로.
오너 좀 있으면 와요. 오너 좀 있으면 오거든요.
릴리아 오기 전까지 버티면서 최대한
네. 아, 에이밍이 막타를 다.
아
아, 선제적 그러면 일로 와. 에이밍.
슬로우.
자, 잡았어요. 오너가 반겨.
와우.
추격 성공.
예. 원딜과 서포트 교환입니다. 결국 오너가 나름 백업을 했고요.
그렇죠. 그리고 또 Kiin 선수가 지금 스마트하게 뒤쪽에서
그렇
예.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고,
오히려 점멸 없는 세주를 노려본다?
뭐 노티는 계속 뭐 집에 갈 듯 말 듯 위치를 바꾸고 있습니다만 어떤 특별한 작전을 하진 않습니다.
위치는 보이고요.
네. 저 리엔즈 대기 중 구말치 혼자 있어요.
어 그래서 bottom 쪽에서 이게 여기서 딜교환 조금이라도 여기서 딜교환 조금이라도 당하면 기분
빨리 봐야죠. 뒤받고
끌려오고 일단 그래도 도망갈 수 있나요?
안 좋거든요.
아, 네, 이게
아, 저거는 풀고 뜨거운데 이거 막다가
점멸이 점멸 없는
아르마스테?
아, 들어갔어요. 아, 이번에 릴리아가 또 오긴 하는데 이번에 늦었나요?
아이 또 리엔즈?
에이밍 리엔즈!
아니 리엔즈가 진짜 상황이 뭔가 안 좋아지면 다 풀어요.
예.
일단 용치긴 했거든요. 근데 이게 체력 상황이 이렇게 좋지만은 않아요.
그거 다 보고 있거든요, 케이티가.
아니 티버가 티버가 계속 티버가 계속
어, 어, 그렇죠. 전멸 집어있고요.
그래서 일단 세주부터 때리는데 세주 안 죽어요.
티버가 계속
베인이 때려주고요.
그러면 역으로 다 죽을 것 같은데요.
아, 이거 거리도 못 잡고.
아, 용 쪽에서도 지금 용이 마무리 안 된 상황.
아, 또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아,
기가 두명 갔다. 이거 휩쓸려 버리는 건가요?
점멸 점멸이 없는데요.
Double kill!
아니 난리 났는데요.
Triple kill까지 갑니까? 이거 먹어, 에이밍 triple kill!
오,
케이티! 누구 밥숟가락이니 잘합니다.
우벌 우벌 오이시 오이시쿠나레.
마, 맛이 좋다고. <laughs>
맛있다라는 표현이죠. 이 전령을 무조건적으로 카이사한테 몰아줘야 돼요.
예.
무조건적으로.
아, 그렇죠. 뭔가 좀 안 풀렸으면 그만큼 더 팀적 백업이 필요합니다. 먹어!
근데 이제 그 와중에 그럼 bottom을 막으러 누군가는 가야 되는데 문제는 그 상태가 순간이동이 없어서 라인 손해가 좀 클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상황. 그렇죠.
어?
그게 문제겠죠.
아, 여차하면
다이브는
그리고 강신까지 있는 상황이라서 그러니까 그냥
예.
다이브가 어렵다면 그냥 차라리 돈이라도 한번 몰아주자.
아, 와, 한 방에 좀 웨이브.
아,
그 bottom.
사라졌고요. 갖다 받긴 합니다만.
그 bottom 쪽 bottom bottom 쪽도 봐야 되거든요.
예.
네, 계속 세주아니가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천천히 압박해 할 건데.
제우스
예. 이렇게 빠, 뒤로 밀면 어, 예.
그리고 쫓아와서 역으로 납치.
어, 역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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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아, 근데 납치 거리가 좀 짧았어요.
자, 베인 오기 전에 빨리 튀어야 돼요.
아, 이거 그 베인 또 킬 먹고 또 또.
베인이 한 번만 때리면 죽습니다. 그리고 아, 에이밍.
아니 bottom에서 저렇게 드리블하는 게 진짜 너무 어려운 거예요. top 입장에서.
네. 그래서 눈물 흘리면서 타워를 깨고 있습니다만 여기 삼 대 이.
미드라도.
아, 이게 릴리아 릴리아 릴리아.
아니
디바.
어유 점멸 빠졌고.
예, 어, 오너 오너 체력이 오너
어, 쫓아가 쫓아와요.
천만다행인데.
체력이.
애니가
아, 저, 아, 재웠네요. 오지마.
그리고 순간이동.
사람 그리고
이거 판단을
역으로 역으로
둘이 둘이 봤어요.
잘했는데요.
역으로 역으로 역으로.
티원
이 반격의 기회입니다. 아, 자, 폭탄 매기가 점프.
앞점프
아 이거 점멸이 있어서 어쩔 수 없게 일 등 일 킬로 마무리인데 것처럼 여기서 bottom 쪽에서 혼자 버티는 게 어려운 건데.
어, 예. 오,
점멸 없는데요. 점멸 없는데요.
데미지가
에이밍이, 아,
점멸 없는데요.
그 상태가 못 버텨요.
예, 이거 베인이에요. 베인 차렷 타고 갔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한 방, 한 방 나가는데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이거 아, 이거 어, 카이사
와,
어...
카이사 카이사 위험해.
구마유시 위험. 도망간 갔어요. 근데 와, 아, 전멸이 그나마
아, 근데 이게 베인. 어우.
어...
없으니까 다행히 쫓아가는 장면이 없습니다. 에이밍이
어떻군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제우스.
솔직히 거의 안 나와서 그렇지. 이거 다시 한번 샌드위치 됩니까? 아, 밀어버려. 어, 한번 피하고 여기 타워도 없어요. 어차피 베인이 또 와요.
오히려 역으로 앞무빙 하는데 베인이 왔어요.
베인이 왔어요. 베인.
야, 에이미 팔 킬 먹어라.
아, 그렇군요.
이게 킬이.
에이미, 에이미. 아, 전장의 맛이 십사 분의 전장의 맛이.
이게 보면 케이티가 좀 욕심부려서 과투자 있죠 bottom
그,
그러면
쪽에.
어, 어, 그렇죠.
그 베인이라도 베인이라도
그러면서 막 베인 한번, 베인을 잡아, 베인을 잡았어요.
아, 천거리냐!
예.
그러면 오너가 빠질 수 있나요?
오, 맞죠? 도망만 가면 도망만 가면 그냥 한번 떴습니다만, 예, 태우고 난 넌 자, 우리 튄다.
나 태우고 최대한 살려야 되는 상황?
예,
아이템 빌드가 지금 좀 단단하게 가져가서
예.
그 노틸이 희생?
볼만 하겠는데요?
오, 순간 이동.
순간적으로 레넥톤을 한번
어, 너, 너 좀 깊어, 깊어.
예, 긴 잡자.
다 타이밍 굉장히 좋아요.
너 너무 깊다.
예. 반대쪽에 무슨 뭐 바론 있거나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그냥 긴만 김점프.
앞점프.
이거 킬 누가 먹어야 되죠? 구마유시가 학살 중.
저 카이사가 성장세를 정말 많이 따라갔어요.
예.
티원이 이 정도 따라가고 있는 거면
그래서
예.
나쁘지 않다고 보시는 게 맞고,
역으로
아, 그러면 추가 데미지가 좀 안 나와야 됩니다. 포비가 둘러싸였거든요. 아, 점프하면 리엔즈가 다시 원위치 시켜놓습니다.
아니야. 어딜 가?
예. 비디디가 또 킬이 필요한데 비디디가 챙겼고요.
하는 건 쉽지 않고 일단 미드 일 차만 밀고 빠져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그렇죠. 아, 이거 퍽. 어, 맞으면 아파요.
어, 어...
일단 베인한테 맞으면 아파요. 한번 피해주고요.
쫓아오는데요?
예.
알리타 점멸 있거든요?
오, 리엔즈 커지고 다 갑니다.
알리 점멸 있어요?
킹부터 스턴. 아, 이거 맞아. 아, 연속kill 차단. 너 아까 나 죽였지? 아, 이렇게 했고요.
미드 돌아가야 되고,
예. 아, 나름 뭐 격차가 좁혀지는가 했습니다만 순식간에 벌려졌어요.
릴리아.
띄우고 일단 에이밍 아,
어,
일단 그래도 잘 버텼어요.
에이밍, 에이밍한테만 안 맞으면 타워 없어졌어요.
대단히 완벽하게 들어가진 않았고, 근데 알리스타가 지금 궁극기 이용하면서 되게 단단해졌어요.
하는 용스택 포함해.
오, 이십
어, 이십 분, 이십 분.
어?
분이거든요. 칼 타이밍.
이게 지금 에이밍이 bottom 쪽에서 한번 모습을 비춰줘가지고,
예.
그냥 바로 쳤어요?
리, 리엔즈를 쫓아내서 타원대,
어, 근데 이게
어, 이게,
타원대,
그 상태 위험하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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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역으로, 역으로.
타원대, 타원대, 리엔즈 솔킬 냈고요.
아니 그리고 바로 봐야 돼.
자, 그러면 일단은 바론이라도, 바론이라도 그 다음은 모르겠고, 베인,
바로 바로 일단 먹긴 먹었는데
물, 어, 나가, 어, 어떻게 나, 나갈, 나갈.
베인 진입.
빠질 빠질 수 있나요?
아, 일보 직전. 예, 아 베일이 구마유시, 아 일단은 벽 있어요, 벽 있어요. 아 전멸 있네요. 아이고.
역으로 역으로
오, 위로 잘 다시 넘었고.
전멸을 빠져나갔고요.
이렇게 최대한 빠져서 집타임.
예, 아 구마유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솔방울도 있고요.
그래서 집 집만 가면?
그러니까 이게 바론 버프가 있기는 해서
집만 가면?
예, 비만 어디 갔어요? 강화기 위한 오, 갔습니다.
아우
킹 나오성.
어, 야, 바로 치겠다. 야, 그냥 잡았어, 내가. 뭐야?
그렇죠.
굉장히 스마트한 플레이로
그래서 여기서도 심리전 잘 이용해서 바로 집 가는 것도 되게 좋았고요.
우와 그 삼 코어를 만, 완성시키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야, 네.
어.
오, 예,
앞점프 네,
아, 근데
과감하긴
근데
조금 이게 조금 깊을 수 있거든요.
한데요.
지금
예.
그러고
이렇게 되면은.
어, 이거 추격대, 추격대 올라가요.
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크게 쪼여요.
예. 그러면 티원의 본대는 아 어차피 법이란 살기 어렵고요.
아, 또 에이밍 에임으로.
오, 십 킬 들어갔습니다.
아직까지 일 분 삼십 초 정도 남았습니다.
아직 이천. 어, 아!
오, 베인 앞에 또 베인 앞에.
아, 베인 앞에서는 그냥 평등합니다.
아. 예. 아래쪽. 어, 그렇죠. 뭐 대기하고 있거든요. 한번 더 밀어볼까?
이거 순간적인 다이브도 가능하거든요.
예.
어?
와, 아,
들어가서
이렇게.
공중에서 요격됐습니다. 트리스타나 또 죽었어요. 지금 성장이 하지만 타워, 타워, 타워를 깨버리면 되는군요.
일단 재우고 나서 카이사 카이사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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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구마유시 위험합니다.
카이사
구마유시
베인, 베인.
아 이게 카이사
빵! 다음은 다음 누구야? Who's the next?
네, 에이밍.
아우, 비디디도 미쳐날 뜨고 두 명이 미쳐날 뜨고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되면 게임이?
아니 이거 잘못하면 끝나겠는데요?
여기 아 KT 롤스터 이것 저 롤러코스터 또 올라가나요?
게임이?
아니 이거 투원디 버텨보지도 못하고 이대로 끝나나요?
그렇죠.
아니, 너무 빨라요.
예. 아 경고했잖아. 어딜 나와. 오로까지 캐리어도 시간 문제. 몇 킬이에요? 십삼 킬. 더 먹을 킬이 없네요. 사람이 없습니다. 에이밍
그래서 삼십 분이 되기 전에 다시 한번 KT
깨면서 넥서스를 지지. 그런데 이제 GEN 말고도 캐리 대장들이 많습니다 현재. 아, 삼백 승이죠.
와,
축하합니다.
그러니까 에미 선수도 마음 편하게 딜하죠.
<laughs> 그리고 아 Lehends 고릴라에 이어서 첫 번째, 아, 고릴라의 다음으로 첫 번째 삼백 승이죠.
이야,
와, Lehends 삼백 승이었습니다.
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고릴라.
와 그러네요.
네.
네.
야, 탔다 탔다.
됐다 나왔어.
야, 다이브 보자, 다이브 보자.
야, 카이, 카이 카이
오케이, 노플 노플.
아,
사이드 한 빼고.
타워 타워 타워.
야, 봐도 돼. 야, 보자 보자. 앞으로 가자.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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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오케이, 앞으로.
나 더블 킬 이 초. 계속 보자, 계속 보자.
텔 찍을게. 끝내자 끝내자.
크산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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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노플 노플.
야, 나왔어. 천천히 해봐. 그한테 그한테.
야, 릴리아 볼게, 릴리아.
릴리아 스턴. 릴리아 프레코.
네, 라이.
게임 끝낼 수 있어?
어, 끝날만해.
어, 끝낼 수 있어. 끝낼만해.
끝난 듯?
끝내자 끝내자.
릴리아 초식에 있다 이거.
어.
아, 끝났어 끝났어. 나 선 넣을게 릴리아한테.
아, 릴리아 노플이야.
야, 이거 나 반응 못하게 그냥 풀 더 티버 넣어 티버 티버.
이거 나도 풀더 포옹 낸다 이거.
아, 릴리아 노플이야. 아, 노플이야, 노플, 노플.
릴리아 노플이야 얘들아.
야, 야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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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아.
아, 어.
어 타워 타워.
야 릴리아 볼게 릴리아 릴리아.
아, 릴리아 릴리아.
릴리아 초식에 있어. 나이스.
에 노플 노플.
막파.
아.
아, 왜 이렇게 잘리는 거야 사이드에서.
아.
아, 누가 잘리냐 사이드에서.
누가 잘렸는데?
짜증나 짜증나.
어?
아, 내가 잘렸어.
누가 잘렸어? 보성이 잘렸.
기인이 죽긴 했는데 내가
아,
기아 캐리 고마워.
잘렸어. 내가 잘렸어.
기인이 피어지
지하 좀 찍어라
기인이
기인이 피어지
지하 좀 찍어.
대단하네.
기인이 피어지.
기인이 미쳤다. 긴 긴.
네, 자, 이렇게 데이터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베인의 딜량.
와, 또 킬 먹고 따박따박 딜 잘 넣어줬고요.
와, 그럼요. 먹은 만큼 뿜어내는 에이밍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 보신 바와 같이 KT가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팀의 십사 연승, 팀 자체 기록, 그리고 역대 보더라도 티원만 밟은 바 있었던 십사 승 이 승, 십사 승 이상의 연승 기록을 아, 연승 기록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